우리가 수입차를 1,000만 원대에서 살려고 하면은 생각보다 상태가 좋은 차들이 많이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 느끼셨을 겁니다. 주행거리가 조금 많거나 아니면은 사고가 있거나 혹은 뭐 연식이 굉장히 오래되거나 이런 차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사실 잘 찾아보면 그렇지 않은 차들도 많습니다. BMW, 벤츠 같은 독일 브랜드 중에서도 엔트리급으로 주행거리 3만 킬로대로 굉장히 짧고요. 사고 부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LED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 전동 시트에다가 가죽 시트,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그런 차도 있습니다. 사고 부위 없고 주행거리 짧은데 1,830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차, 벤츠의 엔트리 모델 A클래스입니다. 외관에서는 일단은 재밌는 게 엔트리급 모델이지만 그래도 벤츠는 벤츠입니다. 선루프를 기본으로 넣어주고 있죠. 그래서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처럼 아주 커다란 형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와이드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워낙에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요. 특별하게 동작에 이상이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 유리 쪽도 손상 입은 부위 없고요. 보닛 쪽도 마찬가지고, 특히나 이 좋은 게 이 보닛하고 전면 부위를 조금 이제 비춰서 보여드리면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해요. 그래서 표면에 손상 입은 것들이 많이 없다라는 건 이 차의 장점입니다. 근데 이 차는 관리가 잘 돼 있다라는 표현보다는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로 인한 이제 손상 부위가 좀 적다, 데미지가 적다라고 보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 보닛도 진짜 깨끗하고요. 범퍼 전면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밌는 점은 엔트리 모델인데요. 그래도 벤츠입니다. 벤츠 A클래스 LED 라이트를 적용을 시켜주고 있어요. 작은 사이즈에서 내구성 좋고요. 금액대는 1,000만 원대에서 수입차를 찾고요. 집에 차가 한 대가 더 있었으면 할 때 아이들 통학용으로 그리고 출퇴근용으로만 사용을 한다면은 사실 더할 나위 없는 차량이죠. LED 라이트 들어가 있고 전방 센서까지도 들어가 있는데 전 측방 센서까지 해서 전방에 들어간 센서만 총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차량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엔트리급 모델이라고 해서 사이즈가 작다고 해서 국산차처럼 옵션도 빼고 안전 옵션도 빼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운행에 필요한 필수적인 기능들, 안전 옵션들은 충분히 넣어준 후에 사이즈를 줄인 게 독일 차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같은 1,000만 원, 2천만 원대라고 해도 국산차가 아니라 수입차를 살려고 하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전방 부분 한번 화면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쭉 보시고요. 측면 넘어가겠습니다.
사고부위 없는 차량입니다. 본닛, 휀다, 범퍼, 그 다음에 도어까지 이어진 라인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특별하게 단차 차이도 없고요. 그 다음에 수리한 흔적, 도색의 흔적 이런 부분도 보이지 않습니다. 휠은 조금 작습니다. 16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순정 휠이고 타이어 tread는 지금 화면 띄워드립니다. 한 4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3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기 때문에 향후 한 2만 킬로 정도 더 운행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색깔이 완전히 하얀색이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이제 크림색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거고요. 차가 오래돼서 색이 바랜 게 아니니까 오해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재밌는 점, 이런 알루미늄 가니쉬들 깨끗하다, 변색 없다, 물때 같은 거 지지 않았다, 차 상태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상단 필러부터 밑에 쪽으로 도어, 그 다음에 하단부 스탬프 쪽까지 쭉쭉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어떤 문콕이라든지 빛비침에 의해서 찌그러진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없다는 거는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썬팅 상태도 좋고요. 이 정도면은 뭐 A급 매물이죠. 뒤쪽에 보시면은 가솔린이라고 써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귀여운 <laughs> 캐릭터 어떤 그런 이제 데칼이 주유구에 붙어 있는데 전차주분 여자분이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네, 차량에 담배 냄새 안 나고요. 담배빵도 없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 전에 사셨던 분께도 비흡연 차량이고 냄새 안 나서 구입을 했었어요 라는 거를 확인을 했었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조금 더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tread가 거의 한 60% 가까이 남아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타이어를 이제 앞에를 먼저 교체하시거나 앞뒤 교체해서 쓰시면은 충분히 3만 킬로 이상 운행할 수가 있습니다. 휠에도 상처 크지 않아서 자잘한 아주 티끌 같은 것들밖에 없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에도 면발광 LED 들어가 있고요. 차량이 고급스러워요. 그래도 말이 A지 이 정도면은 뭐 어지간한 국산차보다는 훨씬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죠. 자, 뒷모습 보시면 해치백입니다. A클래스 해치백이에요. CLA로 나오는 모델이 이제 세단형 모델이죠. 쿠페형 세단으로 나오는데 이 녀석은 해치백 차량입니다. 인승은 똑같습니다. 4인승으로 들어가고요. 차량 크기는 골프나 i30 정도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열어보면은 순정 후방 카메라는 실내에 들어가서 우리가 동작하는 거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자, 순정 매트 지금 보관 중이고 트렁크 공간을 저희가 지금 화면 띄워드리고 있는데 너무 깨끗해요. 정말 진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직물 상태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지금 이쪽에 보면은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해치백이 차가 좀 작긴 하지만 실용적이다라는 이유, 그 다음에 유럽이나 이런 쪽에서 해치백 차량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있죠. 자, 이렇게 보면 이 녀석들은 이제 뒷자리를 폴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6대4 폴딩 가능하다는 걸 일단 보여드리고 있고요. 좌석 하나만 눕혀놨습니다. 안에 내장 깨끗하고 6대4 폴딩되고 실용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집에서 세컨 카로 쓰기에는 부족함 없는 차량이죠. 주행거리도 짧고요. 3만 킬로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830만 원입니다. 연식, 주행거리, 상태, 스펙 대비해서 가격 괜찮습니다.
조수석 측면부까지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뒷 휀다, 도어, 필러 상단, 스탬프까지 뒤쪽 휠까지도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화면 띄워드리는 것처럼 역시나 깔끔합니다. 운전석과 동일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많은 설명 드리진 않을 거고요. 조수석 앞쪽 휠에는 상처가 조금 있는데요. 이 4개 휠 다 합쳐서 이쪽이 조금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상처는 저희가 인서트 화면 보여드릴 테니까요. 확인해 보시고, 자, 외관은 여기까지 확인하면 될 것 같고요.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완전 무사고 차량을 1,000만 원대에서 구입할 수 있다. 수입차인데 벤츠다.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10만 킬로짜리 뭐 이런 거 넘는 것들은 많습니다. 근데 저렴하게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게 컨디션 좋은 차, 그리고 내가 집에서 실제로 사용할 차라는 거 염두에 두시면서 차량 보시면 좋겠습니다. 실내 탑승하기 전에 도어 트림하고 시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다는 뜻이죠. 벤츠 같은 경우는 이제 도어 쪽에 이렇게 전동 버튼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저희가 전부 다 버튼 동작하는 것들을 확인을 마쳤습니다. 고장난 것들은 저희가 고쳐서 출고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고장이 나 있던 것들은 미리 고쳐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차량들만 방송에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에 가죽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 위에부터 밑에까지 다 가죽인데요. 틀어져 있는 부분 하나 없고요. 스티치 나가 있는 부분도 하나도 없습니다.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발에 채 있는 부분도 역시나 상처 없고 3만 킬로대입니다. 3만 킬로대. 손 타는 부위, 손 닿는 부위들이 깨끗하다라는 게 주행거리 짧은 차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핸들 가죽 왼쪽 닿는 부분 역시나 깔끔하고, 그 다음에 이런 버튼들 하나하나, 공조기 하나하나, 안쪽까지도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성분이 3만 킬로를 탔다면 차량 상태가 지저분한 게 좀 이상한 거겠죠. 그러니까 깨끗하다라는 말을 제가 너무 좀 자주 쓰는 것 같은데요. 딱히 뭐 어떻게 <laughs> 표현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오셔서 차량 시운행도 해보시고 어떤 상태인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역시나 깔끔하고요. 특별한 이상 부위 보이지 않고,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울부터 손 닿는 부분들 동작 하나하나 다 맞춰보고 다시 한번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동 시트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앞뒤로, 그 다음에 위아래로, 뒤로 전부 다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요. 등받이까지도 정상적으로 동작을 합니다. 핸들 틸팅 같은 경우는 수동이에요. 요거까지 자동으로 들어가 있진 않아서 제 키에 맞춘다면 한 요 정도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 34,125km, 역시나 짧습니다. 계기판 띄워드리고 있죠. 아주 짧은 주행거리. 그리고 풋등하고 도어 쪽, 그리고 이런 이제 도어 캐치 안쪽에는 지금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무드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포인트로. 그래서 벤츠 하면 또 ambient light 아니겠습니까? 안쪽 센터 fascia까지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이렇게 도어 트림 쪽하고 발이 있는 우리가 풋등 쪽에는 들어가 있다라는 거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요. 일단 상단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필러 쪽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필러 하단부부터 위쪽까지, 루프 쪽까지 전체적으로 다 깔끔한 모습입니다. 손상된 부위 하나 없고요. 플라스틱 커버 하나 깨진 거 없이 아직까지도 주행거리 아주 짧은 차량입니다. 역시 뭐 담배로 오염된 거 이런 것들 없고 뭐 냄새나는 것들 그런 것들도 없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니까요. 화면에서 말씀드리는 것들 실제 오셔서 보시기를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룸미러 쪽으로 화면 조금 옮겨주시면은 지금 하이패스가 이쪽에 달려 있어요. 요거 카드만 꽂으시면 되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이패스는 따로 구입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디스플레이의 후방 카메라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동작하죠. 조향각 센서도 역시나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정상 동작하는 모습이고요. 공조기 그리고 센터페시아 중앙부까지 비춰드리고 있고 통풍 시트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열선 시트만 조수석과 운전석 들어가 있습니다. Dynamic Select 버튼은 주행 모드 버튼인데요. 주행 모드가 서스펜션까지 뭐 전자제어는 아니기 때문에 변경을 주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RPM이라든지 엑셀 밟는 거에 대한 반응 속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공조기 다이얼 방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가 다 플라스틱이잖아요. 무광 플라스틱입니다. 여기 때탄 거 보이실까요? 요쪽에는 약간 맨질맨질하게 돼 있어요. 손때를 많이 탔다는 얘기죠. 손때를 더 많이 탄 주행거리 조금 있는 차들은 전체적으로 다 얼룩덜룩할 겁니다. 근데 이 녀석 보시면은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혀 없다. 그만큼 깔끔하다는 거 강조 다시 한번 드립니다. 수납 공간 안쪽까지도 오염되거나 그런 부분들 없습니다. 손 닿는 부분들 하나하나 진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실내는 사실 이렇게 많이 보여드릴 게 없는 게 가죽 부분도 그렇고요. 우레탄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진 부분들, 그 다음에 버튼 전기장치들 하나하나 동작 안 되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냥 어떤 현재 상태를 말씀을 드리는 거지 여기에 대해서 딱히 제가 뭐 특별하게 설명을 덧붙일 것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화면으로 세부적인 모습들 하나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확대 화면부터 전체 화면까지 천천히 보시고서 판단하시길 바라겠고요. 오셔서 어떤 흠을 잡거나 아, 이거는 좀 돈 들여서라도 수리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라고 하면 그 부분 해드릴게요. 그만큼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좋은 차 가져가시고요. 뒷자리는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충분히 살펴보신 후에 결정되시면 빠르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카카오톡 채널로 친구 추가하셔서 카카오톡 문의 주셔도 되고요. 070-7816-7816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상담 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설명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오겠습니다.